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휴일이었던 어제 아침 천안에 있는 국내 최대 부탄가스 업체 공장에서 큰 불이 났는데 먼저 관련 소식부터 좀 전해주시죠.
네, 어제 오전 6시 반쯤이었는데요. 천안에 있는 그 휴대용 부탄가스 업체 공장에서 불이 나서 6시간 만에 진화가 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 한 20억 정도 재산 피해가 난 것으로 잠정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수만 개의 그 부탄가스통이 폭발하면서 이 폭발음이 한 1km 가량 떨어진 곳에서도 들렸다고 하고요. 검은 연기가 한 10km 밖에서도 보일 정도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기숙사에 있던 직원들은 이 화재 경보음을 듣고 대피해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어제 오전 그 TV뉴스 자막 속보로 광역 3호가 발령됐다 이런 자막이 떴는데 광역 3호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광역 3호는 이 화재 진압에서 가장 높은 단계인데요. 해당 지방자치단체 이 소방본부 전 인력하고요. 또 장비를 이 진화 작업에 전력으로 이제 투입하는 단계인데, 어제 소방 헬기 5대하고 이 장비 70여 대 소방차 그리고 인력이 한 730여 명이 현장에 투입돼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이 소방 헬기까지 동원된 끝에 이제 오전 8시 한 10분쯤에 큰 불길은 잡혔는데, 사실 이 소방당국이 이렇게 광역 3호를 발령한 것은 이 바로 주변에 있는 그 액화 석유가스의 저장소 때문이었다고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 회사의 바로 인근에 19개의 그 가스 저장 시설이 있는데 이것으로 불이 붙으면 대형 폭발로 이어질 뻔했는데요. 다행스럽게 이런 상황은 피하게 됐습니다.
불이 난 이 업체가 국내 최대 규모의 회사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부탄가스 생산업체로서는 이제 최대 규모인데, 일본에서 이제 특허 기술 이전받았고 국내 최초로 이 휴대용 부탄가스를 생산해왔고 연매출이 한 2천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국내 시장 한 70%를 이 회사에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요. 세계 시장에서도 한 60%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엄청난 회사입니다. 또 부탄가스뿐만 아니라 과거에 많이 썼지만 휴대용 라이터 가스라든지 또 휴대용 등산용 가스라든지 이런 쪽 생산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대전시의 주요 사안에 대해서 시민들이 직접 의견을 내는 등 시정에 참여할 수 있는 시민행복위원회가 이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다고요.
네, 엊그제 마감을 했는데요. 450명 모집을 한다고 이제 공고가 나갔는데 모두 1,968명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행복위는 아시다시피 이제 권선택 시장의 공약 사항인데요. 시민들의 시정 참여를 이제 보장하기 위한 것인데, 신청을 한 인원을 봤더니만 남성이 62%, 1,200명 정도가 신청을 했고 여성이 한 38% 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40, 50대가 한 절반 정도를 넘는 것으로 나왔는데, 대전시는 내일 심사위원회를 열어서 세부 심사 기준을 마련한 뒤에 한 가정에 두 사람이 신청했다든지 하는 경우는 이제 한 가정당 한 명씩 신청을 하도록 좀 돼 있고요. 여기에다 이제 고액 체납자 등을 이제 걸러내는 작업을 거쳐서 이 가운데 이제 지역별로, 또 연령별로, 성별로 해서 무작위로 추첨을 통해서 1차 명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예. 앞으로 행복위는 주로 어떤 일을 하게 됩니까?
네, 주로 큰 틀에서 보면은 우선 이 계층 간에 또는 지역 간에 갈등이 있는 부분을 좀 조정할 필요성이 있다. 이런 내용을 좀 다룬다든지 아니면은 시민적 합의가 필요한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은 지역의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 사이언스 콤플렉스 건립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유성 복합 터미널 건립이라든지 또는 도안 갑천지구에 들어설 호수공원 문제라든지 또 이 구봉지구 유니언스퀘어 조성 사업 이런 논란을 빚은 사업들을 행복위원회가 이제 다루게 되고요. 이 행복위원회에서 의결된 사안을 대전시장이 지역 여건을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이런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KTX 서대전역 경유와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하는데요. 이게 최근 지역의 최대 관심사인데 이 각 시도 지자체마다 입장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데 이런 중에 그 충청북도의 상황은 좀 애매한 것 같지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큰 틀에서 보면 우선 대전의 경우는 이용객 수를 내세워서 서대전역 경유를 최소한 60%는 돼야 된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광주 쪽에서는 그렇게 되면 호남고속철도가 고속철이 아니라 저속철로 바뀔 수가 있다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인데, 충청북도는 어떻게 보면 가운데서 어느 편을 지금 들어주느냐 사실 주목되고 있는데 지금은 관망 자세를 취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이 충북도 고위 관계자가 이 기자들한테 충북도 입장은 뭐냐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국토부의 방안이 나오면 그때 어떤 고도의 정책적 판단을 할 필요가 있겠다 해서 즉답을 피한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호남 지역의 입장에서는 KTX를 분명히 일반 뭐 새마을호나 이런 거보다는 비싼 가격을 주고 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죠.
그리고 이 좀 빨리 가기 위해서 타는 것인데 수십 분이 더 걸린다고 한다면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데 또 대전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쭉 이용을 했었는데 KTX가 거치지 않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한 수많은 분들의 불편, 이걸 들고 나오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충청북도 말을 아끼고는 있습니다만 내심 호남 쪽 논리를 지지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들이 많거든요.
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대전 요구를 다 수용이 돼서 호남고속철이 이제 서대전역을 경유하게 된다면은요, 지금 오송역에서 1차가 정차하고 이제 오송을 그 다음에 서대전역을 거쳐서 넘어가게 되는데, 오송역하고 서대전역 이 차이는 불과 36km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오송역을 그냥 지나쳐서 서대전역을 정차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오송역, 이제 충북 입장에서는 오송역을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중부권의 관문으로 키우겠다, 이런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걱정 때문에 내심은 이 전라도 이 호남 쪽 편을 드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그 오송역 주변에 이미 거의 신도시 형식으로 들어섰는데
많이 들어서 있죠. 네.
결국 호남 고속철 노선의 경우 각 지역의 입장이 그대로 반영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뭐 지금 제가 그동안에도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지난 15일 날 국토부 주재의 그 회의에서도 뭐 대전, 충남, 충북, 광주, 전남, 전북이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결국은 자기 지역 입장을 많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 특히 이제 대전 같은 경우는 서대전역 이용객이 연간 700만 명이나 되기 때문에 이걸 운행하지 않으면은 이 700만 명이 불편하지 않느냐. 따라서 가야 된다는 얘기고, 또 결국은 고속철을 운영하는 코레일 입장에서도 이 요구를 외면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 이 경영적인 측면에서는 수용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수용할 것인가, 이 부분은 결론이 어떻게 나든 간에 파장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떤 쪽으로 <laughs> 결론이 나든 간에 야, 참 뜨거운 감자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예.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플러스 뉴스입니다. 이 문화재단 대표였던 그 박상언 씨가 엊그제 퇴임을 했는데요. 퇴임식에서 상당히 쓴소리를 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결국 예술 문화 쪽에도 이 관 쪽의 힘이 너무 크게 작용한다, 이런 부분을 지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대전서 이 식당 갑질이 또 있었네요. 네, 지난 뭐 백화점 갑질 지난 8일에 있었었죠. 예, 둔산동에서 이 식당 갑질은 뭔 얘기냐면은, 예, 음식점에서 음식을 시켰는데 이 불판에다가 이렇게 볶는 건가요? 봅니다. 이 볶음을 시켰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또 이 뒤집어 상을 뒤집어 엎고 이 그 종업원을 때리고, 참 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정성욱 금성백조주택 회장이 충남대 병원장 김봉욱 병원장에게 2천만 원의 건립기금을 기탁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달라이라마 스님이죠. 이 달라이라마 방한을 촉구하는 이 스님들의 촉구 대회 충남대 정심아홀에서 열렸는데 한 1,800여 명이 모였었다고 합니다. 조웅래 이 맥키스 컴퍼니 회장이죠. 아, 참 이분 대단한 분입니다. 예, 뭐 전혀 없는 가운데서도 이 맨발 뭐죠? 축제도 만들어내고 뭐 황토길도 만들어내고 하는데 알몸 마라톤 대회를 직원들 90여 명하고 뛰었다는 소식도 오늘 아침 신문에 사진과 함께 실렸습니다. 네, 아, 뭐 알몸이라서 또 홀딱 벗고 뛰는 줄 알았는데 홀딱 벗고 뛰는 거 아니고 반바지는 착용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이 행사에 신입 여사원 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10km 완주를 해야지 정식 사원으로 채용을 하는데 이 신입 여사원도 어제 10km를 완주를 해서 정식 회사 사원으로 됐다고 합니다. 충청권 명사들 모임 백소회가 있는데요. 지난 16일 날 서울에서 모였었다고 합니다. 대략 어떤 분이 오셨는가? 이인제, 박병석 국회의원, 심대평 대통령 직속 지방자치발전위원장, 정운찬 전 총리, 김하중 전 장관, 홍일표 의원, 임덕규 총무 한 40여 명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과거 이 대전 마사회 대전지사장을 지낸 최왕규 씨가 요즘은 네이밍 닥터로, 네, 성명학이라고 이거 하던가요? 예. 장명 박사라고 한답니다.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오늘 이 새정치민주연합의 천정배 의원이 대전에 와서요, 복지국가 소사이어티 특강을 하는데 신당 참여를 선언할 것이냐, 이런 게 또 주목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 주말에 새정치민주연합 시도당 위원장 선출이 있었는데요. 변화가 뉴스를 타고 있습니다. 대전은 박범계 국회의원이 단독 출마해서 만장일치로 선출이 됐는데요. 충남에서는 나소열 전 서천군수죠. 나소열, 원외인 나소열 전 서천군수하고 원내인 현 도당위원장 박수현 의원이 맞대결을 펼쳤는데 아주 간발의 차, 근소한 차로 나소열 전 군수가 이겼다고 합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은요, 이 도당위원장 투표는 권리당원들 ARS 사전투표가 50% 있었고, 대의원들 현장 나와서 하는 투표가 50% 합산돼서 이뤄졌는데, 나전 군수가 이 현장 투표에서는 두 표 차로 졌었는데요. 이 사전에 진행된 권리당원 ARS 투표에서 이겨서 결국 한 발에 한 3% 차이로 이겼다고 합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